자, 여러분 김종필tv 김종필입니다. 오늘은 내일신문 일면과 오피니언 면으로 본 세상과 이슈를 여러분께 정리하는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면 기사로 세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안동욱 대표가 엄선한 세 꼭지 먼저 공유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짜잔 한번 하고.
예, 청자가 즐거울지를 생각하고 하세요.
<laughs>
너만, 우리만 즐거운 거는 예,
자제하겠습니다. <laughs>
같이 즐거워야 됩니다. 첫 번째 꼭지는 환갑 맞은 OPEC, OPEC, 예, 세계, 그러니까 그 석유 수출국 기구죠.
네네. 오펙. 네.
예, 환갑 맞은 OPEC 늙고 약해졌나.
네네.
예, 9월 15일자 일면 기사로 김은광 기자가 출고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17일자인데요.
네네.
중국 반도체 돈은 넘치나 인재는 부족하다. 이 역시 김은광 기자가 올린 기사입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꼭지는 대기업 37.5% 단체교섭 작년보다 어렵다는 제하의 기사를 9월 21일자에 올렸습니다. 이 내용을 엄선한 우리 안동욱 대표께서 배경을 세밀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큐!
네. 지금부터 전 세계 최고 언론, 네, 내일신문 일면에 실린 <laughs> 네, 제가 손금은 기사.
나는 호감인데 <laughs> 예.
<laughs> 네.
예. 가시죠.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제가 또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예, 신문을 사실 꼼꼼히 이렇게 일면에서 읽는 스타일은 아닌데, 예, 읽다 보니까 알게 되는 것도 많고 세상 돌아가는 거.
네. 네. 인생 간증인데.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이런, 사실은 오펙에 대해서 뉴스로는 많이 접했지만, full name이 석유 수출 기구, 여기까지는 이제 아는 건데, 이게 어떤 전 세계 작용을 하고 어떠한 지위가 있는지 잘 모르고 저는 살았던 것 같거든요.
예. 예.
많은 분들이 그럴 것 같고. 그런데 이 오펙이라는 것이 사실은 중동 지역이라든가 몇 개 국가들의 연합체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국가 유가를 이제 좌지우지하는 어떤 협의단체였는데, 그 협의단체가 사실은 미국 셰일혁명, 이런 셰일가스의 셰일 석유의 등장으로, 예, 이 미국이 제일 산유국이 됐잖아요.
그렇죠. 셰일가스.
예, 그러면서 전 세계가 또 청정에너지로 이렇게 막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펙이 과거에 어떤 영광이 있었나 봐요. 근데 그 영광을 이제 영광이 끝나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 오펙이 등장하게 된 어떤, 그래, 예.
세계 에너지 시장을 주도했죠. 예, 예, 예.
이게 그 73년도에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란, 이라크 등이 이 미국의 수출을 이제 거부를 하면서 이제 4차 중동전쟁에서 이스라엘 편흔들 미국에 대한 어떤 제재였는데, 이때 이제 미국 경제가 엄청난 재앙을 겪고 국제 유가가 이제 천정부지로 이제 급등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협상이 이어진 끝에 이제 그 석유 엠바고라고 하는데 이게 몇 달 해제가 되죠. 이때부터 이제 OPEC이 기능을 이제 하면서 어떤 중재 역할, 석유 유가에 대한 그 기준 이런 걸 마련하면서 굉장히 그 강력한 기관이었는데 그 존재감이 이제 73년부터 굉장히 깊어졌는데 그 후로 50년이 흘렀고 지금 이제 환갑이에요, OPEC이. 예.
환갑.
우리 위원님보다 한 10살 어린, <laughs> 아, 10살 많은. <laughs>
진단 그만하시고요. 왜 늙고 약해졌나를 좀 정확히 짚어주세요.
네, 10살 많은, 네, 10살. <laughs> 네. 그런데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미국 셰일가스 혁명으로 주요 수출국이 등장을 하고 전 세계 재생에너지, 예, 재생에너지가 이렇게 각광을 받으면서 OPEC의 영향력이 굉장히 줄어드는 현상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OPEC 리더인 사우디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제 미국을 한번 셰일가스 업계를 고사시키려고 2015년에 유가 전쟁을 일으키죠. 그냥 배럴당 30달러 이하로 석유값을 막 내리는 거예요. 너네 한번 죽어봐라. 우리 옛날 동네 비디오 가게가 그랬거든요. 예, 이상한 데가 오면 갑자기 개당 500원씩 떨어뜨려가지고 하나 죽이는 <laughs> 예, 그런 행위를 OPEC이 했는데 의외로 미국이 버틴 거예요. 예, 버티면서 OPEC의 영향력이 감소하고 석유가 이제 석유의 가격이 신뢰를 잃어가는 이제 과정에서 OPEC의 기능이 많이 좀 축소됐다. 그리고 청정에너지의 전향으로 어려움이 발생했고, 거기다 이제 코로나 이 얘기를 안 꺼낼 수가 없는데 자동차와 비행기, 열차 운행이 4분의 1로 감소했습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우리 석유의 어떤 총 수요가 여객 화물 운송이 3분의 1인데 이 수요가 4분의 1로 줄어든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OPEC의 기능은 지금 잠깐 이렇게 기능이 축소된 게 아니라 앞으로 굉장히 많이 축소가 됐고 위축되고 석유 자체로서의 어떤 그런 경쟁력이라든가 힘을 갖기에는 이제는 어려운 상황이 되지 않았나, 이런 기사를 여러분들께 전합니다.
예. 예, 예. 자, 두 번째 꼭지 중국 반도체 얘기로 넘어갈까요?
네네. 여러분 이제 반도체 시장에 대해서 얼마큼 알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삼성 반도체 하면 이제 전 세계 국가의 자랑이죠. 여러 가지 이슈가 있고 다양한 그 경영에 대한 문제 이슈도 많이 있지만 사실은 뭐 국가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커다란 시장인데 지금 중국의 화웨이가 미국으로부터 이렇게 좀 제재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그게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미치고, 그래서 중국은 그래 너네 나 때리지? 그럼 내가 알아서 할게, 뭐 이런 성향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중국의 반도체 굴기라고 하는데, 내가 할게, 내가 만들게 라는 이제 붐이 일면서 이제 인재를 계속 데려가는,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 인재를 데려가려고 하는 경우도 사실 빈번하게 있다라고는 알려져 있습니다.
네.
사실은 이게 숨겨져 있거나 밝혀지지 않았을 뿐일 것 같은데, 네네네.
그렇죠. 왕왕. 예, 있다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반도체 인재를 구하기 위해서 엄청난 임금을 주고 이렇게 구하겠다라는 이제 현금을 쏟아붓는 자금을 풍부하니까. 그래서 보면은 반도체 구직 포스팅이 2.6배가 많아지고 있고요.
네.
인재 문의가 50% 이상 급증을 합니다. 그리고 보통은 이직을 할 때 20%에 30% 이제 인상을 약속하는데, 이제 반도체 관련된 경우는 100%, 네, 100% 인상을 이제 해주는 돈으로 꼬시는 거죠.
네.
이제 대부분 이제 꼬시면 안 넘어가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원래 연평균 초임이 궁금하시죠, 여러분? 이제 2012년도에 월평균 초임이 155만 원, 이제 9천 위안이었는데 현재는 2만 위안까지 오릅니다. 이제 347만 원 월에. 그리고 이제 전자공학과 졸업한 설계공학자 얘기로 보면 12년도 졸업 당시 6명만 반도체 관련된 일을 했는데 지금은 그게 자리가 없을 정도로 모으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게 부작용이 있어요. 지금 이제 아시겠지만 중국의 우한 홍신이라고 그 반도체 먹튀 기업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국가에서 반도체 기업을 한 곳에는 엄청난 자금을 이제 들이는 그 반도체, 중국의 반도체 굴기의 움직임이 있는데, 우한 홍신 HSMC라는 곳이 2017년도에 설립을 해서 하나로 22조라는 자본금을 확보했다라고 하고서 국가에 2조 6천억 원의 어떤 자금을 유치합니다. 그리고서 얼마 전에 튀었어요. 이 기업이. 그냥 어디서 뭘 하는지 모르고 기업이 멈춘 상태로 관료들이 전부 먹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에서 주는 돈을, 눈먼 돈을 그냥 이렇게 먹고 가는 형태의 부작용도 중국 반도체 굴기에서 지금 있다. 그래서 지금 중국의 반도체 시장은 현재 사면 초과인 걸로 보여집니다. 이게 우리나라 반도체 시장에도 크게 영향을 미칠 것 같고요.
예. 네.
네네.
자, 세 번째 꼭지로 넘어갈까요?
네.
예.
그러면 이제 세 번째 꼭지.
먹튀 얘기하셨죠? 먹고 튄다, 그죠?
네네.
세 번째는 이제 대기업 37.5%가 단체 교섭이 작년보다 어렵다.
먹튀 얘기했습니다. 네. 네네.
예, 브리핑 해 주시죠.
지금 사실, 네. 추석 무렵 되면은 이제 한 해 농사를 이렇게 좀 돌이켜보는, 때이고, 저희 이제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그러면 이제 걱정되는 거. 내년엔 또 이제 급여를 어떻게 올려야 되나 하는 게 지금 이맘때쯤에 걱정이에요, 사실은. 예.
예.
그래서 뭐 주는 사람은 최소로 주고 싶고 <laughs> 받는 사람은 많이 받고 싶고, 예. 법만큼 또 나누고 싶은 게 저 이제 경영자 입장인데, 지금 현재 이 대기업 얘기를 들어보면 임금 인상률 평균이 1.9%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
대기업 단체 교섭에 대한 그 조사를 보면 사실 작년보다 좀 어렵다라고 하는 응답이 37.5%예요. 사실 코로나 때문에 엄청난 기업의 그 매출이라든가 수익성의 문제를 겪고 있는 게 사실인데, 그런데 올해 이제 너무 큽니다.
코로나 여파가 또 크죠? 네, 네.
사실 이 격차가 크잖아요. 주고 싶은 사람과 받고 싶은 사람. 그 격차가 2.5%였어요. 그러니까 받고 싶은 사람은 4.4% 올려달라. 예. 그리고 주고 싶은 사람은 계속 버티다가 결국에는 협상이 된 게 1.9%. 연에 1억을 받던 분이 다음에는 1억 190만 원 이렇게 받는 거죠. 그러니까 임금 인상률이 이게 적을지 클지 모르겠지만 저희 기업의 평균으로 보면 낮은 편이에요. 저희는 꽤 임금 인상률이 꽤 있는 편인데, 예. 그래서 매년 좀 <laughs> 어려움이 있지만 계속 유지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입장에서 과연 이 어려움을 어떻게 이제 그 노사 간에 해결할 수 있고 협상할 수 있는지 타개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기업과 근로자들이 좀 큰 안목으로, 예, 바라봐 줬으면 하는 바람을 우리 직원분들께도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좋은 직장. 네. <laughs>
<laughs>
양수 점장하시네요.
우리 직원들이 꽤 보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laughs> 아주 건전한 풍토의 직장입니다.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아주, 예, 그 기사도 엄선하셨고 브리핑도 간명하게 우리 안동욱 대표가 빅데이터 전문가라 비계만 있었는데 과거에는 방송 분량에 대한 욕심도 있고 한데 지금은 겸허해지고 간명하게 아주 팍팍 전곡을 찌르는 브리핑 좋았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